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구월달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의 삼십삼 번에 대한 계속 이어지고 있는 빈칸 문제를 보는데, 우리 요번에 진행되고 있는 빈칸 문제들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편안하게 보시면서 또 본인이 좀 놓쳤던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만 잘 체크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볼게요. In Dutch bicycle culture. 이 더치가 이제 네덜란드죠. 그래서 네덜란드의 자전거 문화에서, 더치 이런 단어 체크하시고요. 네덜란드의 자전거 문화에서 it is common, 흔합니다. 자, 가주어, 진주어 부분 체크. 이 common은 흔한이라는 뜻이죠. 흔한, 보통이다, 흔하다. 뭐 하는 것이? To have a passenger, 승객을 태우는 것이 on the back seat, 뒷좌석에다가 승객을 태우는 것은 흔한 일이에요. 자, 그러면서 우리 앞쪽에서 나왔던 in order to랑 똑같은 말이 so as to인 거죠. In order to, so as to, 그냥 to만 써도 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그럼 follow, 따르기 위해서. The rider's movement, 운전하는 사람 riders의 movement, 움직임을 따르기 위해서 the person, 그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냐? On the back seat, 뒷좌석에 앉아 있는 그 사람은 needs to hold on tightly. 자, 필요가 한데요. 필요한데 hold on, 딱 붙잡는 거죠. 붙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tightly, tightly, 꽉 붙잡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꽉 붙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하죠. 네. Bicycle, 자전거들은요. 한 다음에 turn이라는 단어가 지금 방향을 바꾸다라는 뜻이에요. turn이 방향 바꾸다. 자, 그럼 자전거가 이제 방향을 바꿉니다. 근데 뒤쪽에 보니까 중요한 표현이 등장을 하죠. Not only, not just 똑같은 말, but also, not only A, but also B 같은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 함으로써 방향을 바꿉니다 라고 할 때 또 by ing를 써서 뭐뭐 함으로써, 또 by ing를 써서 뭐뭐 함으로써 연결하는 거죠. 근데 steering이라고 하는 게 이제 핸들 조정하는 거예요. 얘는 핸들 조종. 그러면 핸들을 조정함으로써 뿐만 아니라 by leaning이라고 하는 건 기울이다의 뜻이죠. 그러면 기울임으로써, 핸들을 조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울임으로써 방향을 바꿉니다. So 그래서 the passenger, 그 승객은요, 뒤에 타고 있는 승객은요, needs to lean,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The same way as the rider. 이때 the same A as B라는 거죠. 그러면 B와 같은 A라는 건데 그러면 운전하는 사람과 같은 way, 방향으로. 그러면 운전하는 사람과 같은 방식으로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The same A as B, B와 같은 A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그럼 운전하는 사람과 같은 방, 아, 방법으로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a passenger, 어떤 승객이 있는데 어떤 승객이냐? Who would keep sitting up straight. 자, 이 부분까지는 앞에 있는 passenger를 꾸며주고 있는 관계대명사 절이고요. 그럼 passenger가 승객이니까 동사는 would 다음에 뒤에 be라고 하는 부분이 동사가 될 것이고, 그러면 이제 승객은 승객인데 어떤 승객이냐? who 이하의 내용. would keep 한 다음에 뒤에 ing를 썼단 말이죠. keep 다음에 ing는 계속해서 뭐뭐 하단데 sitting up 계속해서 앉아 있는데 straight하게 앉아 있는 거죠. straight는 지금 똑바로 앉아 있는 겁니다. 똑바로. 자, 그러면 계속해서 똑바로 앉아 있는 그런 승객은 would literally, literally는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라는 뜻이거든요. 말 그대로. 자, 말 그대로 뭐가 되냐? 어, pain이 됩니다. 어떤 고통이 됩니다. 자, 이거는 골칫거리예요. 골칫거리. 골칫거리. 자, 근데 뭐에서? In the behind 그랬으니까 뒷좌석에서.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골칫거리가 되는 거야. 운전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유, 이거, 이거 왼쪽으로 틀어야 되는데 계속 뻣뻣하게 앉아있으니까. 자, 그러면서 이번에는 이제 모터사이클로 넘어갑니다. 오토바이에서는 This is even more critical. 자, 훨씬 더 even 강조했죠. 비교급을. critical 중요한이라는 뜻이었죠. 그럼 이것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Their higher speed, 그것들의 더 높은 속도죠. 오토바이는. 자, 이것은요, requires 요구합니다. 근데 뭘 요구하냐? 더 많은 기울임을 요구를 하죠. 근데 뭐 할 때 on turns라고 하는 게 방향 바꿀 때라는 뜻이에요. 방향을 바꿀 때 더 많은 기울임을 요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자, lack of coordination. lack은 부족, 결핍이고요. 뭐에 대한 부족이냐? coordination이라고 하는 게 뭔가 조화를 이루는 거고, 자, 조직을 하는 거고, 또는 뭐 어떤 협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럼 좀 협조를 해주는 게 좀 부족한 거. 아, 몸을 같이 좀 기울여주고 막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하는 그런 부족함은, 자, 얘가 주어고요. lack이. 그 다음에 can be 될 수 있어요. disastrous, 재앙 있게 될 수 있어요. 왼쪽으로 틀 때 같이 몸을 왼쪽으로 기울여줘야 되는데 뻣뻣하게 가만히 있으면 네, 회전을 할 수가 없겠죠. 또는 회전을 하다가 약간 또 움찔움찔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the passenger, 그 승객은요, 뒤에 타고 있는 사람은요, true partner, 진정한 동반자인 거예요. 파트너인 거예요. In the ride, 그 주행에서.
자, 타고 가는 거에서 진정한 동반자인 거예요 라고 한 다음에 콤마를 찍고 expected to. 자, 뭐뭐로 예상되기 때문에, 기대되기 때문에 라는 말로 being 생략되어 있는 분사구문인 거죠. 피피 형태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고요. 자, 그러면 뭐 하도록 기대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주행할 때 동반자냐? 운전자 움직임에 그대로 따라가도록. 그렇잖아요. 그 얘기잖아요. 자, 일 번부터 읽어봅니다. 자, warn은 경고하다라는 뜻이죠. 경고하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 of danger, 위험에 대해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위험에 대해서 경고를 하는 걸로 기대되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stop, 멈추는데 그 rider, 운전하는 사람을 from speeding, 속도 내는 거로부터 운전하는 사람을 멈추도록. 그 다음에 mirror가 이제 거울이란 뜻인데 동사로 쓰이면 따라하다의 뜻인 거죠. The rider's every move. 그래서 그 운전자의 모든 move라고 하는 게 지금은 움직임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운전자의 모든 움직임을 그렇게 따르도록, 따라하도록 기대가 되기 때문에, 자, 요거 이제 체크해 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에 relieve는 덜어주다. The riders, 운전자의 감정적인 anxiety, 불안감을, 운전자의 감정적인 불안감을 덜어주기, 덜어주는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모니터는 감시하는 거죠. The road conditions, 도로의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Carefully, 좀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도로의 상태를 감시를 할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자, 이것도 상관이 없었죠. 자, 일단 요번 삼십삼 번에 대한 빈칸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근데 또 본인이 조금 놓쳤던 부분이 있고 조금 더 정확하게 해석하는 방법들에 대한 것들을 다시 한번 잘 짚어보시고 그리고 복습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십삼 번에 대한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